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삼십일 에이비엘바이오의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요, 지금부터 우리는 매수를 할 거예요. 내일이라도 서둘러서 에이비엘바이오를 매수를 해야 되는데요. 특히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요, 반드시 지금부터 물타기를 해서요, 반드시 평단가 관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앞으로 주가는 큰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요. 당연히 최고가 팔만 사천 원을 돌파하면서요, 십만 원은 거뜬히 넘길 거거든요. 십만 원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요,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 정말 중요하겠죠. 에이비엘바이오를 수익을 내고 싶다면요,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핵심 내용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전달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요, 에이비엘바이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이상훈 대표님 지키지 못할 이야기는 안 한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실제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지에스케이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된 게 사월인데요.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가 앞으로 이렇게 사업을 진행할 겁니다 라고 하면서 에이비엘 공공일에 대한 데이터도 발표를 하고 에이비엘바이오가 구상하고 있는 앞으로 미래 비전까지도 제시를 했었어요. 그 뒤에 정말로 기술 계약까지 체결이 됐는데 중요한 건요, 흐름을 좀 보여드릴게요. 매번 이 에이비엘바이오는요, 임상 데이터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난 이후에 계약까지 체결을 하는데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유한양행과 또 계약을 체결할 당시도 그랬는데 이 계약 금액이 오백구십억이었고, 그 다음 컴퍼스, 이천십팔 년도에 컴퍼스랑 계약을 했던 게 하나로 팔천백억이에요. 시스톤과 이천이십 년에 또 계약을 했는데 이게 사천억이고요. 수천억 원의 계약 기술 이전이 나온다라는 거 이미 우린 과거에서 확인을 했고, 특히 대표적으로 이제 사노피와 글락소스 미스클라인이 중요한데 이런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을 대상으로요, 사노피아는 약 일조 이천칠백억, 지에스케이는 약 사조 원대 계약 금액을 확인했죠. 이번에 연내 추가 기술 이전에 대한 약속을 하신 우리 이상훈 대표님께서는요, 다 계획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 반드시 매수를 해놔야 된다 라고요. 그 이유로 올해 하반기가 되면요, 피에프에스나 오에스 같은 생존기간 데이터 추가 발표 예정이고요. 에이비엘 일일일에 대한 데이터가 또 공개될 예정이에요. 사노피의 기술 이전 이력이 있는 에이비엘 삼공일에 대한 후속 데이터 역시 공개될 예정이고, 일상 데이터 씨에스알에 대한 내용이 삼 분기에 또 나올 것으로 예정이 되기 때문에 공시로 나올 임상 데이터, 후속 데이터가 굉장히 많다라는 이야기예요. 특히 에프디에이 건, 에프디에이 관련해서는요, 올 말 그리고 내년 상반기 가속 승인에 대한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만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재밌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에이비엘바이오가요, 지에스케이와 계약이 터지면서 사만 칠천 원을 돌파하며 오만 육천 원 돌파하면서 지금 팔만 원대까지 올라왔죠. 이거는 에이비엘바이오의 기업 value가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무려 스무 개가 넘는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이요, 에이비엘바이오 이상훈 대표님을 만나기 위해서요, 한 걸음에 달려오고 나 좀 만나주세요라고 하는 상황이죠. 그만큼 에이비엘바이오의 파이프라인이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다. 조단위의 계약이 앞으로 터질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에이비엘바이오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만 잘하면 놀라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이 에이비엘바이오 통해서 우리가 하반기, 내년 상반기 거둘 수 있다면 반드시 노려봐야 되겠죠. 자, 핵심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요, 우리 채널의 영상 더욱더 알차게, 더욱더 핵심 내용을 담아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릴게요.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마시고요. 지에스케이와 계약이 터지면서 기업의 value가 완전히 바뀌었다. 이 에이비엘바이오는요, 기술 이전을 통해서 조단위의 블록버스터급 계약이 터지는 기업이에요. 그런데 연내 추가 기술에 대한 약속을 해놓으신 우리 이상훈 대표님, 이 말을 우리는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있죠. 후속 데이터가 계속해서 나온다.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려요. 후속 데이터가 나오고 추가 계약으로 터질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주가도 더 크게 올라가겠죠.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에 대한 내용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블록버스터급 재료는 향후 계속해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수익 내기 너무 좋은 주식이죠. 그 수익 제가 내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부터 이 에이비엘바이오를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정확하게 접근을 해야겠죠. 우리 영상을 구독해야 돼요. 그리고 제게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를 남겨야 돼요. 여러분이 제 영상을 구독하고 문자를 남겨야 되는 이유는요, 이렇게 급등했을 때 방송을 하고 더 올라갈 거다 라고 한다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올랐기 때문에. 그렇지만요, 이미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급등할 걸 예상을 하고 저 바닥에 있을 때, 밑바닥에 있을 때요, 누구나 끝났다라고 생각을 할 때요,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라면 이번에 매수 매도 어떻게 할지 여러분이 반드시 들어봐야겠죠. 맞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일월 이십일일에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말씀을 드렸냐? 핵심만 볼 건데요. 여러분이 저와 함께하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이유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에이비엘바이오 반드시 추가 매수를 꼭 해놓으세요. 추가 매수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평단가 관리에 들어가야 하고요. 어, 왜? 자, 들으셨나요? 당시에는 주가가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요, 하락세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요, 뾰족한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주가가 삼만 이천 원일 때 저는 매수 신호 보여드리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뒤로 주가 어떻게 됐죠? 우리 매수 신호 확인하면서 주가가 큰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맞아요. 이미 급등이 나올 걸 알았었고요. 매수를 해서 큰 수익을 또 냈었는데 앞으로 에이비엘바이오도 큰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렴하게 매수를 해서 큰 상승, 구경만 하려고 주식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더욱 우리 영상을 보시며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남겨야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정말 재밌는 내용인데요. 이를테면 에이비엘바이오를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해놨어요. 그런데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서요, 큰 급등이 나오기 전에 본전에 매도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맞나요? 그러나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당연히 나올 걸 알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화살표가 뜨면 매도할 거기 때문에 기다렸고 주가는 더 올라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었어요. 맞나요? 과거에도 고점을 맞췄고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수익 매도까지 했는데요. 이번에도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요, 제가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물론 방송으로도 전해드릴 거지만요, 우리 방송을 보시고 구독하신 분들한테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영상을 보시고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를 남기면요, 저는 에이비엘바이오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매수와 매도 신호가 나타날 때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앞으로 저와 함께하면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편안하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방송에서 제가 더 자세한 내용 말씀드리기는 제한이 되지만요, 지금 영상 보시고 저와 함께 하시면요, 앞으로 놀라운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급등 흐름을 수익으로 가져가게 될 겁니다. 그 누구보다 비싸게 매도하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 유월 삼십일이에요. 저도 오늘 매수에 들어갔고요. 반드시 매수를 해놓으세요. 앞으로 후속 데이터 이후에 추가 계약건에 따른 주가 급등세 시작이 될 거고요. 또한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에 대한 기대감 역시 주가의 상승세를 더욱 탄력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오늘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 분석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